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화폐개혁 테마주로 소개했던 한네트 청호컴넷 이야기할까 합니다. 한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시월 십삼일 날 상한가에서 매도 선언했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요즘 또 폭등 나왔습니다. 자, 한네트 여러 번 에이에스 했던 거 보여드리죠. 한네트 계속 에이에스 해드렸죠. 그만큼 화폐개혁 대장, 테마주 대장주였습니다. 한네트하고 청호컴넷. 그래서 한네트를, 한네트 청호컴넷이 화폐개혁 대장주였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네트를 추천, 추천했습니다. 그냥 한네트가 그나마 재무 상태가 좋기 때문에, 청호컴넷은 재무 상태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았고, 한네트는 재무 상태가 역시 이상대로 좋죠. 당기 수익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자, 제가 시월 십삼일 날 인가 이때 장주 상한가 쳤을 때, 장주 상한가 쳤을 때 칠천이백육십 원에 매도 선언했죠. 근데도 불구하고 박스권 상태에서 들어갔습니다. 오늘 사상 최고 더, 더 찍었어요. 그냥 바닥에서 덜 올랐기 때문에요. 보통 기본이 세력들이 작전하면 기본이 열 배, 열 배. 아주 작아도 다섯 배. 그렇기 때문에 다섯 배만 잡아도 만원 근처는 갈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주식판이 원래 다 그래요. 기본이 다섯 배에서 열 배 전후가 꼭지예요. 어떤 종목은 다섯 배, 어떤 종목은 열 배예요. 그 차이점이 뭐냐? 세력이 얼마큼 힘이 있으면 열 배, 힘이 작으면 다섯 배 멈춰요. 근데 얘 같은 경우 제가 시월 십삼일 날 칠천이백육십 원이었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삼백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 때문에 아, 더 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이 상태로 박스권 지지하면서 올라갔고, 오늘 역사상 최고가 찍었네요. 역사상 최고가. 그렇죠? 이천이 년도 최고가가 육천팔백오십 원이었어요. 이 당시에도 제가 주식을 했기 때문에 한네트가 화폐개혁 대장주 같은 거, 키오스크, 에이티엠기 그런 자동화기기 대장주였다는 것을 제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튜브에 한네트 추천했던 것이죠. 청호컴넷은 가볍지만은 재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청호컴넷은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한네트를 추천했고요. 한네트가 이 상태로 하단 최고가 돌파했습니다. 천칠백 원짜리가 구천이백 원까지 갔으니까 한, 한 사백오십 퍼센트 갔나요? 그만큼 잘 나가고 있네요. 자, 한네트 같은 경우는요. 한네트 같은 경우는 디지털 화폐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정치 테마주를 묶을 수도, 정치 테마주를 묶을 수도 있고요. 정치인 누구라고는, 정치인 누구라고는 말하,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정치 테마주로 묶을 수 있는 종목이었다. 그러나 바닥에서 몽땅몽땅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리스크는 있겠죠. 자, 또 하나 갤럭시아머니트리 저 멤버십 유튜브 종목이었던 거 투자 비중, 투자 비중 삼십 퍼센트였어요. 투자 비중 삼십 퍼센트였어요. 작년 시월에 추천했었네요. 얘도 상한가 두 방 나왔죠. 얘는 전자결제 관련주입니다. 전자결제 관련주. 그리고 또 하나 쿠팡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는요, 폭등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 자, 보겠습니다. 왜 그런가? 누구죠? 조현준이. 효성, 효성 회장 조현준이. 조현준이가 지분 삼십이 퍼센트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유튜브에 조현준 지분 때문에라도 주가를 띄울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추천했던 것이고요. 작년 시월에 추천, 작년 시월에 추천했어요. 이것은 전자결제 관련주이기 때문에 작년 시월달, 여기, 여기. 작년 시월 십삼일 날, 작년 십삼일 얘기네요. 여기인가요? 네, 이날, 이날. 딱 정확히 백 퍼센트 났네, 백 퍼센트. 아직도 상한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 갈지도 모르죠. 근데 항상 더 갈게요. 이렇게 물량이 안, 안 나오는데. 자, 또 다른 멤버십 종목이었죠. 흥국에프엔비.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첫날 어제 상한가, 오늘도 장중 상한가 근처 찍고 현재 이 상태죠. 그리고 또 하나 흥국 에프엔비는요, 일월달 추천주, 일월달 올 일월달 추천주예요. 일월, 일월달 추천주. 한 달 만에 일월달, 일월달 추천주니까 한 달 만에 얘도 백, 백 퍼센트가 넘었네요. 또 그 외에도 저 유튜브에 추천주였던, 멤버십 추천주였던 팔란티어 미국 주식 대박 났죠.
또 도어대시도 하단 최고가 찍었죠. 다 멤버십 종목들 다들 좋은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멤버십 종목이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그것은 현재 박스권 상태를 엄청나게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즉 그 말은 세력이 아주 쪼막선 세력이라도 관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종목 터지긴 터질 것 같은데 언제 터질지 저는 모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추천했을 때 동시에 추천했거든요. 한네트도 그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섯 배에서 열 배 생각하면은 더 가야 되겠죠. 시총이 아직도 천백, 천밖에 안 되니까, 천백밖에 안 되니까. 제가 세력이라면 이걸 좀 더 끌어올리겠습니다. 더 끌어올리겠습니다. 다만 이미 유튜브에서는 매도 선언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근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몽땅몽땅 간다. 특히 또 해외 주식 추천자들 전부 다 하단초가 연속해서 찍고 있다는 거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상으로 한네트하고 갤럭시아머니트리, 흥국에프엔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